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캉캉 다육에 나왔어요. 캉캉 다육에. 자, 오늘 여러분들 빠르게 선주문을 안 하시면 아마 후회를 많이 하실 다육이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자, 이렇게 보시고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요. 달총이가 좀 하나하나 좀 디테일하게 조금 보여드릴 거고, 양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아마 이거 다육이가 모질라 가지고 못 팔 정도로 자, 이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이게 조금 늦으시면은 아마 구매를 못 하실 거예요. 자, 선주문을 빠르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나머지는 뭐 여유가 되는 것들은 좀 드리고 하겠지만은 뭐 그렇지 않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요번에 아마 구매를 안 하시면 후회를 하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이거 윈스본. 자, 이게 지금 살도 빵실빵실 올려놓고 빛감도 이렇게 올라왔죠. 자, 뭐 이런 합이나 보비스나 뭐 여기 뒤에 있는 요런 거. 자, 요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있는 것들 하나같이 다 지금 빵실빵실하게 다 올라와 있죠. 근데 빛감도 지금 다 올려놨어요. 자, 여기 보시면 빛감도 다 올라와 있죠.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칼슘제를 많이 쓰거나 물을 많이 주거나 이러면은 빛감이 지금 이렇게 안 올라와요. 예. 근데 요거는 관리를 뭐 가지고 했냐면 그 관리 시작한 지는 딱 5개월 정도 되셨고요. 자, 5개월 정도. 자, 뭐 가지고 하셨냐면 마감프K 가지고, 자, 이 화분, 요 화분 사이즈에, 자, 이 여러분들이 마감프K를 주문을 하시면 요 정도 알갱이, 자, 요 정도 사이즈의 마감프K, 자, 요게 중립이에요. 요 작은 돌멩이가 중립, 요게 대립, 요렇게 돼 있으니까 이 대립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대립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정도 포트면은 6알 정도. 자, 여기 지금 16cm 원형분 6, 7알 정도. 자, 이게 지금 18cm. 자, 18cm 원형분인데 요거 기준으로 자, 7, 8알 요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하시면 돼요. 12cm 포트는 5알 내지 뭐 4알에서 5알 정도. 자, 핀셋으로 여기 밑에다가 그냥 꽂아 주시면 돼요. 여기 뿌리하고 좀 가까운데, 자, 2년 동안 녹으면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 따로 칼슘제 작업을 한 게 아니고요. 자, 마감프K만 사용을 했고요. 자, 올가을에 영양제 한번 줬고요. 자, 물 주는 주기는 일주일 간격으로 줬어요. 자, 7일 간격으로, 자, 올 여름에도 계속 물을 주면서 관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지금 아이들이 살 빠진 아이도 없을 뿐더러 웃자란 아이도 없어요. 자, 보이시나요? 웃자란 아이들이 있나요? 자, 이렇게 여름을 보냈나 싶을 정도로 이 아이들이 웃자란 아이들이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나 잘 키워 놓으셨어요. 자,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이런 것들. 자, 마리에타가 이 정도 빛감이 나오려면 내년 한 1, 2월, 뭐 빠르면 12월 요 정도는 돼야 이 빛감이 올라오는데 벌써 이렇게 빛감이 다 올라와 있어요. 자, 그만큼 요거를 관리를 정말 잘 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달총이가 다른 거 아니고 그냥 마감프K 사용해서 뭐 다른 거 칼슘제 쓰지 말고 그것만, 예, 물만 정해진 날짜에 따박따박 주면서 환기 좀 잘 시켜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가 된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양이 조금 그래도 되니까 한 200포트 정도 되니까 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빠르게 찜하실 것들 달총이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정목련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정목련. 자, 이렇게 피멍이 이렇게 올라와서 손톱 라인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목련은 이런 바디감에, 자, 이런 바디감에 좀 입장 길고 길쭉길쭉한 그런 아이인데, 자, 정목련 여기 나와 있고요. 자, 번호도 이렇게 같이 보이고 가격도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실방도 동일하게 할인을 해드리니까 실방 가격으로 동일하게 할인을 해드려요. 자, 해모수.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 자, 두 포트 봐주세요. 자, 요거는 솜니엄 교배종자예요. 자, 솜니엄 교배종자고요. 지금 이 환엽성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환엽 솜니엄. 자, 그러면 실방에서 요거는 35,000원씩 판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빠르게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있는 요 아이 9번 라이언킹. 자, 요것도 지금 30,000원 책정돼 있는데 실방에서는 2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구매를 하세요. 자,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자, 그리고 에코 제비. 자, 그리고 젤마리아. 자, 젤마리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베아트리체, 그리고 호아이 환엽 타입으로 돼 있는 요거. 자, 하이브리드 종자예요. 자, 그리고 풀문. 자, 이게 제대로 키워놓은 풀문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풀문을 보면 요런 입성이에요. 요렇게 돼 있는 걸 많이 보실 건데 요게 원 얼굴이라는 거, 자, 확인하시고요. 자, 러스트네일도 보세요. 여기 지금 요거는 지금 예, 물방울 맺혀가지고 이렇게 좀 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이상이 없으니까 입장 두께감이랑 보시면 정말 좋죠. 자, 그리고 이것도 지금 레드쿠스 빠르게 구매를 하세요. 자, 그리고 머스크 선별종자, 그리고 스프링.
자, 스프링은 지금 몇 분 안 갖고 계세요. 달총이 그 임보처에 하나 있고요. 자, 이 캉캉다육 사장님도 달총이 하나 구해드렸는데 요번에 판매를 하시네요. 자, 그리고 이스턴 뷰티. 자, 빛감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보나르. 자, 보나르. 자, 보나르도 색감. 자, 그리고 메리나. 자, 그리고 궁전이 여기도 있고요. 자, 하나가 궁전이 더 있어요. 예, 궁전이 총 두 개니까 요 궁전하고 여기 있는 궁전하고 이렇게 보세요. 자, 궁전 두 개. 자, 그리고 로즈킹. 자, 요것도 빠르게 아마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폴카. 자, 이게 젤리 타입인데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엔젤 펄 젤리라는, 예, 요거. 그리고 머슬다나도 여러분들 요거 15,000원이니까 빠르게, 예, 실방에서 15,000원에 드리니까 빠르게 구매하시고, 로지 클라우드, 뭐 기네스는 원체, 예, 지금 잘 못 보는 거고, 요 정도 사이즈 보기가 여러분들 쉽지가 않을 거예요. 자, 기네스. 자, 그리고 레용. 자, 레용. 자, 레용도 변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에코 벨루치 얼굴 보세요. 자, 에코 벨루치 정말 잘 키워놨죠. 자, 그리고 그 앞에는 활짝 봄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지금 따로 이렇게, 예, 지금 떨어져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자고단 거 띄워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화분에다 그냥 식재를 해놓은 것 같아요. 요거 그냥 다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자, 그리고 옥도감 보세요. 옥도감. 야, 이 달총이 거보다 더 이쁘네요. <laughs> 자, 옥도감. 자, 그리고 환엽 맥라이징. 자, 맥라이징 물 올려놓은 거 보시고, 궁전. 자, 그리고 나래도 얼굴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손톱 라인 보세요. 예, 나래. 자, 그리고 샤넬 뮤즈. 예, 정말 잘 키워놨죠. 자, 샤넬 뮤즈. 그리고 마리에타. 자, 그리고 루팡. 자, 루팡 지금 요즘에 정말 귀해요, 루팡. 자, 그리고 케빈 카이저. 요거는 환엽 타입의 레드라인. 요거 깨몽 올라오는 아이에요, 케빈 카이저. 자, 그리고 메리 해밀턴. 요거 지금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 뭐 윤술은 달총이가 몇 번 판매를 했으니까 아실 거고. 자, 요 뒤편에 있는 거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죠. 예, 요거. 자, 요거는 42번, 46번. 자, 그리고 요쪽으로 오시면 요 아이. 자, 요거. 자, 88번은 찜을 하지 마세요. 달총이가 실방에서 자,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요거는 찜을 하지 마시고, 예, 실방에서 여러분들 구매를 하세요. 달총이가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파울렛도 지금 사장님이 요거 가격을 지금 시세를 모르시는 건지 4만원에 적어놨으니까 이거 그러면 실방에서 35,000원이거든요. 요것도 얼른 빠르게 찜해 가세요. 자, 그리고 몰게인. 자, 달총이네 종자예요. 요거 몰게인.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몰게인.
자, 이렇게 달총이가 드린 몰개인, 자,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블랙팬서. 자, 블랙팬서도 35,000원 적혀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자, 핑크 키에스피토사예요. 자, 요것도 조금, 예, 개체는 많이 없으니까 빨리 보시고, 햇살 돌기. 자, 그리고 제니퍼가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사이즈 많이 크죠. 제니퍼. 그리고 금마. 자, 금마. 자, 그리고 합의금. 자, 합의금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자, 에스텔라 얼굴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에스텔라. 자, 요렇게. 요거는 뭐 4만원에 드리면 그냥 거저죠, 거저. 예. 요거는 달총이가 한 35,000원 정도에 맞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유난히 더 이쁘네요. 자, 그리고 버건디. 자, 버건디 입성 보세요. 자, 그리고 오키드스타 정식 이름표 같이 준비를 해 주셨고요. 자, 그리고 레드펄 다이아몬드. 예, 레드펄 다이아몬드. 자, 린제 아이스, 뭐 명장. 예, 명장도 지금, 야, 명장 25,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면 정말 저렴한 거예요. 자, 그리고 아델라이트, 시에스타. 자, 그리고 로제금. 자, 이게 캉캉 사장님이 요거를 지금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키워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로제금 제일 이쁜 거 하나 내놓으셨어요. 그리고 LO, LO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요거는 모나크. 자, 요거는 오땡에서 나온 모나크. 자, 햇살 볼레로 얼굴 정말 이쁘죠. 그리고 여비마리아. 자, 여비님도 요즘에 요거 잘 안 갖고 계세요. 예, 지금 아직 많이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레드 코마드. 자, 요것도 흔한 개체는 아니니까. 그리고 로지클라우드 좀 작은 사이즈 있고요. 조세핀이 여기 요렇게 있는데, 지금 요거는 얼굴이 다 만들어졌어요. 자, 요거는 이제 만들어져요. 이게 요렇게 나와서 얼굴이 이제 이렇게 환엽으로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리고 로즈 마젠타. 자, 세라피스. 와, 어떻게 이렇게 키워 놓으셨지? 야, 역시 그 약품을 적절하게 쓰시는 것도 좋아요. 예. <laughs> 요거는 마감프, 예, 마감프 K. 자, 쓰신 거예요. 자, 그리고 76번 로열 블루. 여기 큰 사이즈도 있죠. 77번이 얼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확실히 약간 연꽃 모양으로 엮였고요. 요거는 지금 일단은, 예, 살만 좀 많이 올려놓은 상태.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자, 페르디난도. 자, 페르디난도예요. 자, 요것도 많이 귀합니다. 야, 그리고 이거 81번, 이 너무 이쁜데요. 자, 레드불. 자, 사이즈는 지금 10cm가 넘네요. 예, 그리고 빛감 보세요. 자, 그리고 자목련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자목련도 이게 <laughs> 얼굴이 너무 이쁩니다. 자, 그리고 에코 나폴레옹. 자, 4만원에 예, 그럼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주피터 하이브리드. 자, 요거는 요렇게 뭐 골드 주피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골드 주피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하이브리드는 여기 가운데만 요렇게. 예. 그리고 레드 콜디. 자, 얼굴. 그리고 핑크 로즈, 아도니스, 판게아. 자, 요거는 판게아가 지금 정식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자, 그리고 유나에스던. 자, 그리고 에코페르마. 자, 얼굴 보세요. 자, 그리고 홍염, 그리고 홍연, 홍연, 홍염. 자, 홍염도 45,000원에서 40,000원. 요거는 40,000원에서 35,000원. 가격 정말 좋죠. 자, 요것도, 예. 그리고 페마 기네스 작은 사이즈. 자, 그리고 이게 레이디 디올. 자, 레이디 디올 자이라도 하나 있어요. 요것도 빠르게 지금 여러분들 가져가셔야 될 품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킹쿠퍼. 자, 그리고 엘로 큰 사이즈. 자, 그리고 라이징 스타 있고요. 글로리어스, 뭐 루비셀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루비셀라 같은 경우는 얼굴 요렇게 만들어 놓고 빛감도 올려놓고 사이즈도 키워놓고 25,000원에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97번. 자, 97번. 자, 천송이. 야, 이거 20,000원이면 얼른 하셔야죠. 자, 그리고 콜리. 자, 레드라인이죠. 103번. 자, 그리고 바오. 자, 이거 그리고 마이로즈 금. 자, 그리고 크림슨 로터스 정식 이름표까지 해서, 예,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그러니까 그 달총이한테, 예, 여름에 받아서 지금 이름표 발해해 가지고 있죠. 예, 관리를 정말 잘 해 놓으신 거예요. 예, 크림슨 로터스. 자, 그리고 에라. 자, 에라도 빠르게 하시고 에버파도. 자, 그리고 퀸비즈, 황제, 페도라, 방탄이가 또 있어요. 방탄이. 자, 그리고 엠데이션. 자, 그리고 마누시. 자, 마누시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80,000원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 70,000원에, 자, 요 큰 사이즈, 요거 18cm 포트에 식재가 돼 있는 이 마누시를 여러분들이, 예, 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에버 스페셜, 뭐 에버굿, 에버굿도 25,000원에 여러분 가져가실 수 있고, 베아툼도, 예, 찐 녹라인이 올라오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거 베아툼 준비가 돼 있고, 자, 타라, 에코 타라.
자, 그리고 델리아. 자, 델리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킴비즈 아까 소개시켜 드렸고, 랑콤 뷰티. 자, 엘파소 드림 요거는 선별. 자, 그리고 킹마리아, 라이마도 얼굴 보세요. 그리고 마블러스 얼굴. 자, 그리고 프로스티아. 자, 프로스티아 25,000원에서 20,000원. 자, 베리크러쉬는 25,000원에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블랙 달샤벳이에요, 이게. 자, 이게 어두운 빛감으로 쫙 올라오니까 지금은 요렇게 붉은 라인이 진한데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리에타 입성 보세요. 정말 이쁘죠. 여기 있고요. 요쪽에 지금 여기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어요. 예, 요것도 마리에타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자, 솔루치아. 자, 솔루치아 얼굴 보세요. 너무 이쁘죠. 요거 솔루치아. 자, 그리고 아르미안이나 홀라도 얼굴 만들어 놓은 거 보세요. 그리고 하비. 자, 그리고 아크라. 자, 그리고 쉘미르도 얼굴 만들어 놓은 거 보시고, 조세핀. 자, 조세핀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엽성. 자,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아이. 자, 세라피스입니다. 요것도 얼굴. 자, 그리고 요 아이 슈퍼 산체스. 자, 요것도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될 아이고, 핑크 아이. 자, 핑크 아이. 자, 금액은 똑같이 돼 있는데 지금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달총이 같으면은 요것도 괜찮은데 요거가 먼저 나가지 않을까 싶네요. 핑크 아이 요렇게 보세요. 라인 자체, 색감 자체가 요거는 주황빛, 요거는 붉은 라인이네요. 자, 그리고 요것도 마통령도 빠르게 여러분들 찜하시면 돼요. 이거 4만원에 드리니까 5만원에서 실방이면 4만원. 자, 그리고 이쪽에 조세핀 또 하나 있는데 요거는 지금 변이가 왔어요. 자, 그리고 메리 해밀턴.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서 프로포즈 레드. 자, 오아 프로포즈 레드. 홍영 금도 하나가 준비가 돼 있고요. 천도 복숭아. 예, 좋아해요, 달총이. 자, 뚜주루. 자, 뚜주루 있고요. 마이에이. 자, 2만원에 드리고 뚜주루가 25,000원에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킹스웨이. 야, 이건 가격 너무 저렴한데 15,000원. 자, 그리고 해모수. 자, 이렇게 라인을 쭉 잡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해모수. 자, 요거는 2만원에. 자, 엘카미노도 이렇게 식재가 돼 있고요. 자, 요거는 행궁. 자, 행궁 돌기. 행궁 돌기예요. 자, 그리고 연화가 여기 준비가 돼 있는데 가격은 30,000원에, 자, 일단은 여기 적혀있는 금액 적혀있는 건 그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환상. 자, 진짜 요거 라인 자체가 환상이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요 아이 슈퍼 미라클 B타입이에요. 자, 요 아이 슈퍼 미라클 B타입이고요. 자, 그 다음 이쪽에 보시면 뭐 호아이. 자, 호아이가 준비가 돼 있고, 양귀비 요렇게. 요번에는 예, 확실히 물텀을 주기적으로 딱 이렇게 맞춰서 딱 주시니까 요게 자, 얼굴이 제대로 딱 나왔어요. 자, 슈퍼미라클 B타입 요거 작은 거 하나 있고요. 마릴리노. 자, 환엽 마릴리노예요. 자, 그리고 팡보체 뭐 요거는 저렴하니까 하비비. 요것도 하비비도 지금 아까도 하비비를 보여드렸지만 요거는 지금 완전히 예, 검붉은 라인. 자, 요거는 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캉캉 이쁘니 이렇게 돼 있죠. 예. 캉캉 다육 사장님이 이쁘다는 게 아니고 이 다육이가 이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들 마세요. 예. 캉캉 다육 사장님이 이쁘다는 게 아니고 다육이가 이쁘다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아, 또 캉캉 다육 사장님 삐지겠네. 자, 요것도 예, 캉캉 다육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윈스본 35,000원이니까 요것도 빠르게. 자, 그리고 노블 페어리. 자, 그리고 엠퍼러. 자, 엠페러. 자, 햇살에서 나온 엠페러. 자, 그리고 보비스. 그리고 이게 아벨로나. 자, 아벨로나. 자, 요쪽에 자구 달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게 론카였던가? 예, 그럴 거예요. 그리고 킨마부. 자, 그리고 이쪽에는 베로니카 선별. 자, 그리고 요거는 라제스. 자, 말리코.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초선이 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확실히 요번에는 그 캉캉다육 사장님 얼굴을 잘 만들어 놨죠. 예. 이게 양귀비하고 초선은 캉캉다육 사장님이 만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초선이라는 거, 예, 캉캉다육 사장님이 먼저 쓰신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캉캉 SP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준비가 돼 있죠. 예. 요 아이는 조금 범상치 않은데 얼굴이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유니콘 골드가 이렇게 두 포트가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골드아트. 자, 원종 아툼. 자, 에비게일도 있고요. 코엘. 자, 코엘도 여러분들 빠르게, 예, 이제 찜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콜로세움이나 뭐 블랙달샵에서 보여드렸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 준비가 더 많이 돼 있는데, 자, 요거는 뭐 실방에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묵둥이들 크림티 뭐 이런 거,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연지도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데, 여러분들, 자, 앙뚜아가 하나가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요거 달총이가 주얼리 다육에서 보여드렸죠. 자, 이렇게 보세요. 피멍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 앙뚜아 여러분들, 자, 이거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봐가지고 뭐 판매할 거 있으면은 이렇게 자, 좀 판매를 하도록 하고, 자, 여기까지 준비되어 있는 거 좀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쪽으로 오셔도 지금 캉캉다육 사장님이 준비가 지금 많이 돼 있죠. 예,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물건 준비들이 정말 많이 돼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쭉 지금 정리가 안 돼서 그런데 지금 얼굴 만들고 있는 것도 있고, 자, 이렇게 지금 여기서 얼굴을 더 만들어서 수분 관리를 조금 더 해가지고 이렇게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밭에도 지금 보시면은 제대로 해서 지금 이제 얼굴이 딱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빛감은 아직 안 올렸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되어 있는 요 아이들, 자, 요 아이들 여러분들 빠르게 찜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것들 뭐 우후죽순 더 있는 게 아니라 뭐 여기 있는 것들이 다고, 자, 달총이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그 약품은 적절하게 쓰시면 다 요 아이들 이쁘게 다 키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여기 소개해 드린 거 좀 빠르게 주문하실 거는 빠르게 주문을 하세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어게인 사장님보다 더 잘 키워 놓으셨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자, 실방은 저녁 7시 30분입니다. 7시 30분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찜하시고, 자, 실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